우리 팀이니까 에너지 드링크 하나 깝시다.
아니 잠깐만.
바로 줘야지.
양아치를
Let's go, let's go, let's go. 주차는 항상 후방으로 돼야 돼. 어? 뭐야?
아니 깜짝이야 씨발. 이러면 이만.
와, 이제 1대1 1대1. 선바 노돌리 천양 조매력 조매력 개새끼 0kill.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아 아니야, 저 후드 한번 써봐도 돼요?
네, 입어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야호! 바로 따라온다. 야, 너 누구야 이 새끼야?
뭐야?
니마 빡빡이 아니 빡빡이?
아니 씨.
뭐야 선바님?
선바님 맞아.
선바님 왜 엘포소에 선바님 팀이랑 티밍 하기로 했거든? 노돌리 선바 조매력 나 우리 이렇게 아이템만 먹고 버리면 될 듯.
나 flare gun 주웠어.
Flare gun? Flare gun? 야, 그 자기장 보고 쓴 다음에 그거 탱크 얻자.
탱크가 있어?
탱크 있어, 탱크.
에? 누구야?
와, 대박.
안녕하세요, hi hi. 누구야? 누구야? 얘들아 일로 와라.
밖에서 써야 돼?
저 배율 주세요.
자, 여기 연막탄 안에 있어요.
여기. 연막탄 안에 있다고요? 찾음 바로 찾았어요. 고마워요.
어이씨, 긴장되는데?
빨리 쏴.
야, 정중앙에 쏘라니까.
아니 뭐 하는 거야?
밖으로 쏘버렸냐? 하늘에 정중앙에 쏘라니까.
트롤 광수 리얼.
수직으로.
한 팀 광탈했다고? 누구? 어떤 팀? 리우미 팀? <laughs> 리우미 팀 탈락.
Shift 눌러, shift.
눌렀어 눌렀어. 소리 안 날라면 잘 조절해야 돼 민수.
<laughs> 우리 뒤질 것 같은데.
뭘 뒤져. 내려 그럼 너. Oh shit.
깜짝아, 뭐야?
뭐야 누구야?
쟤네 냅둬?
차 좀 앞으로 땡길게.
냅두자 냅두자 냅두자.
자, 갑니다. 나 저기 그냥 뚫을 거야 여기.
씨 개무서워. 아이 남국민수 뭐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우리 집이야.
Nice nice nice.
우리
긁는 소리 아니야? 어 뭐야 뭐야. 오 온다 온다 앞에 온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우리 팀 우리 팀. 야 우리 티밍이야 teaming.
우리
Teaming teaming. 나 꽈뚜룹 나 꽈뚜룹.
아이 쏘리 쏘리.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오케이 오케이. 야야. 오케이 hi hi.
확인.
안녕 안녕.
Hi. 아 저거 시체 뭐야. 조용히 같은 못 쏘겠네.
아 같은 팀.
오케이.
같은 팀이야 같은 팀.
오른쪽 방.
야 개새. 야 우리 팀이야 우리 팀. 우리 팀이야.
큰 바위 뒤에.
팀이라고. 워킹 개새. 나 살려줘 살려줘. G G come on come on G G G.
아 또 있어 또 있어. 아 뭐야 같은 팀이야 같은 팀 같은 팀. 사장님.
너 내가 일부러 안 죽인 거야.
아 이 시체가 왜 이렇게 욕을 해?
내가 봐준 거야 알아?
오 샷.
씨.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아, 뒤에 두 명 조심.
야, 뒤에 다 나올 텐데? 와, 끝났어.
선바 개!
꽈뚜룹님 오셨어요? 저는 몰라요. 저는 꽈뚜룹님 안 쐈어요. 나는 자기 방어만 했어. 나 쏘는 사람들. 꽈뚜룹님, 저는 결백해요. 저는 그 부당한 지시를 따르지 않았어요. 알아주세요. <laughs> 동료에게 총구를 겨누라는 말 못 들었습니다. 저는.
너는 차단이야 임마.
나에게 총 쏘는 사람들에게 맞대응만 했어. 카톡 차단한다고요? 모르는 일이야 나는.
아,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선바님 팀이 배신해가지고. 아!
1등 할 수 있었는데.
그니까요. 선바님 팀이랑 나란히 할라 했더니 배신을 해? 저 카톡 차단할 겁니다, 선바님.
자, 여기서 이제 배운 게 있죠. 죽여 그냥 4명 다.
아무도 믿지 마라. 아, 확실히 배웠습니다.
뒤통수를 쳐버리네.
확실히. 누가 연맹하자 하면 아이템 뺏고 바로 쓸어버리겠습니다. 노돌리가 난 너 믿는다 라고 왔는데 이 새끼 보이면 바로 없는 머리털도 잘라버린다.
대체 뭘?
노돌리 개. 너의 그나마 남은 겨털, 가슴털까지 다.
미안하다 족바.
왜? 아, 구독 감사.
아, 아누쿠님.
아, 뭐야! 내 거 아니잖아. 내 구독인 줄 알았네. 개 같은 거.
이 새끼 내 거야.
내 구독이 <laughs> 내 구독인 줄 알았어, 이 새끼야.
내 거야 병.
나도 돈에 해줘. 너나 먹고 살자. 우리 좋은 형 동생끼리 같이 나눠 먹고 살아야지. 혼자만 거 잘 되면 쓰나? 에잉. 게임 못한 동생 오병민이? 내가 너보다 무릎춤 잘 쳐, 이 새끼야.
아니 이거를 그 100만 원.
아, 네, 선바님은 뭐 잘못한 게 없네요. 보니까 머리털 없는 거는 믿지도 말라. 오늘의 교훈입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대빈다는 줄.
리액션으로 제가 마시던 비락식혜 꾸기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조매력이랑 가고 있어요. 조매력 천양. Phase 1 끝났네?
저 건너가요.
매력아, phase 1이 끝났네?
돼 이제.
아, 농담이에요. 농담, 농담 개새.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바다에 들어가서. 오!
컷, 컷.
야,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여기 뚫린 있어요.
그렇게 살지 마라, 돌리야! 선바님, 아이템 잘 먹겠습니다. 아, 맛이 있다. 여기 맛집이네. 저 앞에 템템님 진우팀 있어. 조심. 나이스 샷샷 사장님.
우리 다리로 가야 돼.
오, 소리 난다.
오, 뭐야?
오.
아이고 씨.
아니, 우리 팀이야. 살려줘. 나 뚜룹이야.
아, 바로.
나 뚜룹이.
아, 미안해. 나
민수형 도망가, 그냥 가.
머리 딸렸는데?
형 죽었어?
아! 아하! 아하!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배신을 먼저 한 게 누굴까? 누가 먼저 배신을 했는데?
배신한 놈 쏴 죽이고, 티밍하자는 놈 파묻고 올라온 자리야.
내 말이.
이제 한 번 한 번 했으니까 다음 판은 우리 오래 가자고. 배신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배신을 당하기만 했어요, 살면서.
그 목소리 언제 나와요?
몰라요, 몰라요.
저도 오늘 소리를 하도 질러서 병원 좀 가보려고요, 좀 이따.
아, 병원 가, 좀 이따요?
노돌리 때문에 지금 피맛이 나거든요?
24시간 병원이 있나요?
닫았어요?
네.
아이고 세상에, 내일 가야겠네. 거짓말이 아니라 아, 목이 너무 아파요. 노돌리 때문에 성대가 하나 나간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오늘 님한테 <laughs> 한 50번 들었어요.
어허, 전 욕 안 해요.
꽈뚜룹님.
네.
샌프란시스코 사람들도 어허 이렇게 하나요?
우리 엄마가 알려준 건데?
아!
엄마한테 전화해야지.
어머니.
국제전화 해야 돼요.
그래, 동메달도 잘한 거야. 금면제라고.
아, 그래?
형, 그럼 나도?
형, 리탄 안 돼. <laughs> 여기 마침 얼음 맵이네.
어허. 야, 그리고 우리 무조건 배신하자. 그냥 팀이라 해놓고.
그래, 그래 된다니까.
아, 그래. 배신한다 그냥 이제부터.
근데 민수, 여기 마침 얼음 맵이네.
오케이.
뚜루바.
어?
뚜루바.
어?
<laughs> 귀여워.
<laughs>
삼뚝 나오네?
봐봐. 역시 얼음 하면 민수.
뚜루바 귀여워.
뭔 소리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침입자다!
누가? 집합, 집합!
어디, 어디, 어디?
민수한테 집합!
노킹이야? 노킹이야, 아까.
야, 죽여! 노킹!
야, 피해, 피해. 뚜루비가 널 지금 증오하고 있어. 빨리 피해, 빨리 피해. 갔어, 없어, 없어, 없어.
당장 나와! 난 룰을 무시한다!
근데 사람 있대.
왜? 뭐야?
잡아, 잡아, 광성아, 잡아! 잡아, 광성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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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성.
두 명 더 있는데 아직 안 옴, 아직 안 옴, 아직 안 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여기 있다, 광성아, 문 뒤에 있다, 여기 문 뒤에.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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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했어, 잘했어. 있어, 두 개 있어, 두 개. 두 명 있어, 조심. 두 명 있다니까, 뒤에. Nice, nice.
Nice, nice, nice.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할만했는데 솔직히. 저 짤싸가 뭐야?
졌지만 잘 싸웠다.
아, 여튼 우리 잘했다. 고생했다.
오케이, 수고, 수고.
여러분 오늘 이렇게 배틀그라운드 했는데요. 막 선바님이랑 이렇게 장난치는 것도 재밌었던 것 같고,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 PUBG 초대해주신 지누님 너무 감사합니다. 목이 너무 아파서 일단 저는 좀 물도 마시고 쉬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 좀 좋은 소식이 많을 거예요. 제가 방송을 맨날 맨날 할 거라 이제 자주 봅시다. 우리 사랑합니다. 또 보자.
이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후뱅알. Good night, guys.